안녕하세요. 오늘의 유앙겔리온 일 일 앵커 박주은입니다.
김서경, 오늘도
우리 교회의 기쁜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서초 지방회에서 장로님의 은퇴식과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로 담임 목사님께서 섬기시던 달라스 임마누엘 연합교회 창립 삼십 주년 예배를 은혜 중에 잘 마치고 돌아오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삼백오십 명 선교사를 배출한 비전 선교단의 선교 캠프에 초청받아 오전 집회 설교 메시지를 전하고 오셨습니다. 모든 사역을 통해 주님의 은혜가 항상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청년부가 삼월 칠일부터 팔 일 리트릿을 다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통해 함께 하나 되어 주님을 바라보고 삶에서 주님을 더욱 원하게 바라는 청년부가 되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시온교회의 새 생명을 소개합니다. 한성열 권사님, 서송희 장로님의 큰아들이신 한영민 성도님의 둘째 아기 한서원입니다.
김은호 권사님, 김금주 권사님의 아들이신 김인찬 성도님의 둘째 아기 김희연입니다. 새 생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유앙겔리온 일 일 앵커 박주은이었습니다.
김서경,
다다음 주에 또 만나요. 샬롬!